Xin chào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과거 그리고 현재 진행 시제를 배웠는데요. 네, 오늘은 마지막 시간 그 미래 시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문장 한번 먼저 볼까요? 나는 여행을 갈 거야 라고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볼까요? Chị sẽ đi du lịch. Chị sẽ đi du lịch. 네, 위치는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과거, 현재 진행 시제와 동일하죠. 동사 앞에서 쓰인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du lịch 이라는 거, 여행하다, 여행이라는 의미고요. Đi du lịch 하면 여행을 가다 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chị sẽ đi du lịch 하면 여행을 갈 거야 라는 표현이 돼요. 문장을 더 통해 알아볼게요. 누나 언니인 나는 춤을 배울 거야 라고 말하는 표현. Chị sẽ học múa. Chị sẽ học múa. 네, học 공부하다라는 의미고요. múa는 춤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học múa 라고 하면은 춤을 배우다, 뭐 춤을 공부하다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고요. 자, 다음 문장 한번 더 보시면 저는 놀러 갈 거예요 라는 표현. 좋네요. 저는 놀러 갈 거예요 라는 문장. Em sẽ đi chơi. Em sẽ đi chơi. 네, đi chơi 라는 표현. chơi가 우리 놀다. 앞에서는 우리가 피아노를 치다 라는 표현으로도 배웠죠. 그래서 chơi라는 표현. 그래서 đi chơi 하면 놀러 đi 가다 라고 해서 놀러 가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 그 형이나 오빠뻘 나가 그 부모님을 방문하러 갈 거예요 라는 표현. Anh sẽ đi thăm bố mẹ. Anh sẽ đi thăm bố mẹ. 네, đi tham은 방문하러 가다, 방문하다라는 의미고요. 우리 부모님이라는 표현이지만 이제 bố가 아버지, mẹ가 어머니를 뜻해서요. Bố mẹ 하면 부모님을 의미한다는 거, 네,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상대방에게 무엇을 할 건지 묻고 오늘 배운 sẽ 표현을 써서 한번 답해 보겠습니다. 자, 또 여기도 이제 나이가 많은 여성에게 물어볼게요. 무엇을 할 거예요? 라고 묻는 문장. Chị sẽ làm gì? Chị sẽ làm gì? 자, 그럼 나는 여행을 갈 거야 라고 답해 볼게요. Chị sẽ đi du lịch.
Chị sẽ đi du lịch. 문장 좀 더 연습해 볼게요. 무엇을 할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 Chị sẽ làm gì? Chị sẽ làm gì? 나는 쇼핑을 갈 거야 라고 말하면 Chị sẽ đi mua sắm. Chị sẽ đi mua sắm. 네, 여기서 mua sắm은요, 쇼핑을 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đi mua sắm 하면 쇼핑을 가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하나 더 한번 볼게요. 무엇을 할 거예요? 물어볼까요? Chị sẽ làm gì? Chị sẽ làm gì? 나는 여자인 선생님을 만날 거야 라는 표현. Chị sẽ gặp cô giáo. Chị sẽ gặp cô giáo. 여기서 만나다 라는 표현은요, gặp 이고요. 우리가 선생님을 앞에서 그 giáo viên 이라고 배웠는데요. 우리가 근데 이거 giáo viên 이라는 표현은 직업을 얘기할 때 선생님을 의미하고요. 우리가 호칭으로서 여자 선생님 또는 남자 선생님을 지칭할 때는 cô giáo, 여자 선생님은 cô giáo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남자 선생님의 경우에는 thầy giáo, thầy giáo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 선생님을 만나다 라고 할 때는 gặp cô giáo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오늘까지 베트남어 시제와 관련된 표현 다 배웠는데요. 지금까지 배웠던 시제 표현 한번 쭉 연습해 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